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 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 뉴스 시작할게요. 밴드나 카카오톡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 이하나 창업자 쌀 죽순 등 한국인 먹거리에서 아이디어 얻었죠 라는 겁니다. 예, 그 비건 화장품 스타트업 창업했네요. 지에스 리테일 엠에이 효과, 엠앤에이죠. 인수합병 효과, 쿠캣 편의점 매출 열여섯 배 올랐다고 합니다. 네, 지에스 리테일이 많은 인수합병을 하는데 그 중에서 쿠캣이라는 곳을 최근에 인수해서 매출이 좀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탈모 화장품 시장 눈독 들이는 바이오 기업. 네, 한국경제 기자고요. 탈부동산 유통 맞수 신사업 다른 길이라는 겁니다. 롯데랑 신세계가 신사업을 좀 다르게 하고 있어요. 어, 신세계는 뭐 여러 가지 적극적으로 부동산 관련한 것도 취득하는 것 같고요. 롯데는 그 반대로 부동산을 매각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에스엠엔터테인먼트 퓨처플레이 전격 지분 투자했네요. 메타버스 엔에프티 키웁니다. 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 대면 강화 나선 토스 지에이 경쟁업체 설계사 이백 명 통 인수했습니다. 네, 토스도 앞으로 어떻게 보험업계 혁신을 일으킬지 기대가 되네요. 유가 이백 달러 간다. 정유업계마저 공포 구간 진입했습니다. 네, 너무 또 높아지면 정유업계도 많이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정제 마진이 좀 마이너스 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한샘 내우외환 머니투데이 기자네요. 네, 한샘이 좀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이죠. 네. 금융사 주식 가지면 안 되는데 지주사 샘표 과징금 받았네요. 네, 금융사, 일반 회사가 금융사 주식을 너무 많이 가지면 안 되죠. 달리는 코끼리 올라탄 네이버 크래프톤, 어, 아시아 컨텐츠, 아, 인도죠. 인도 컨텐츠 플랫폼 강폭 투자라는 기사입니다. 정다은 서울경제 기자고요. 조회수 한 건입니다. 어, 구 일 업계에 따르면 크래프톤은 지난 칠 일 이디오, 인도 오디오 플랫폼 콘텐츠 플랫폼 쿠쿠 에프엠에 이천만 달러, 약 이백사십칠억 원 규모의 시리즈 B를 투자했습니다. 지난 삼 일 네이버도 굿워터 캐피털, 탕린 벤처 파트너스와 함께 인도의 또 다른 오디오 콘텐츠 플랫폼 포켓 에프엠에 육천오백만 달러, 약 칠백팔십사억 원 규모의 시리즈 C 투자를 단행했고요. 쿠쿠 에프엠은 경제, 정치 등 시사 관련 컨텐츠에 강점이 있는 반면 포켓 에프엠은 로맨스, 호러 등 장르물 오디오북을 주력으로 취급하는 것으로 알려졌죠.
네, 크래프톤이 쿠쿠에프엠의 시리즈 B를 투자를 리드했네요. 그게 전체를 다 투자한 건 아닌 것 같고, 네. 리드했다는 거는 다른 곳이랑 같이 투자했다라는 것 같은데요. 표를 보실게요. 네이버가 투자한 인도 콘텐츠 플랫폼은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숏폼 동영상 플랫폼 트렐에 오백이십억 원 공동 투자했고요. 이십일 년 칠월에 에스엔에스 플랫폼 쉐어챗에 천칠백십육억 원 공동 투자했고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오디오 콘텐츠 플랫폼 포켓 에프엠에 칠백팔십사억 원 공동 투자했습니다. 크래프톤은 어, 이십일 년 유월에 게임 스트리밍 플랫폼 로코에 백일억 원 공동 투자했고, 이십일 년 칠월에 웹소설 플랫폼 프라틸리피 오백십오억 원 투자했고요. 이십이 년 삼월에 오디오 콘텐츠 플랫폼 쿠쿠에프엠에 이백사십칠억 원 공동 투자했습니다. 구글 보안 강자 맨디언트 오백오십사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정혜진 기자고요. 조회수 한 건이네요. 구글이 사이버 보안회사 맨디언트를 오십사억 달러, 육조 육천칠백억 원에 인수하며 클라우드 사업을 강화합니다. 구글의 역대 인수건 중 지난 이천십이 년 모토로라 모빌리티 백이십오억 달러에 이은 두 번째 큰 규모네요. 액티비전 블리자드주 수상한 매입, 미국 엔터 거물 조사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네요. 스와치온 샘플만 이십만 개, 세계 유일의 패션 원단 플랫폼이라는 회사네요. 앞으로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알파균이나 아, 네, 밴드나 카카오톡에서 알파균 검색해주세요.